2023년 9월 1일 금요일 뉴스 빠르게 정리. 이재명 민주당 대표 단식 중. 쌍방울 대북 송금 관련 4일 9월 4일 수원지검 출석하기로. 환불 대란 머지포인트 이용자들 집단 손배소 승소. 국방부 해군 홍범도함 이름 변경 검토 안해. 국가대표 축구팀 클린스만 감독 차두리 코치 선임. 민주당 지지율 27%로 윤 정부 출범 후 최저치. 윤 지지율 33%. 한국갤럽. 외국인 가사관리사 이르면 12월 시범 도입. 서울시에 100명 규모. 하루가 멀다 하고 칼부림. 표창원 정신질환 관리 국가 시스템 필요. 유리벽 안에 갇힌 사자. 부천 실내동물원 논란. 숙박 쿠폰 30만 장 조기 배포. 근로자 휴가 지원에 5만 명 추가. 임시공휴일 10월 2일 관련. 공포영화 치악산 제작사 제목 변경 가능. 강원도 원주시 강력 항의하는 바람에 제목 변경 가능하다고 한발 물러섬. 아동학대 신고한 교원 정당한 사유 없이 직위해제 안되도록 입법 추진. 방글라데시 방문한 한국인 뎅기열로 숨져. 유행지역 방문 시 주의. 국내 첫 레즈비언 부부 딸 태어났다. 이상.